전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존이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완전 역대급 길었던 연휴 아닙니까 이번에? 날씨도 최고고 막 보름달도 시원하게 떴던데 맛있는 거 많이 드셨는지요? 저는 너무 많이 먹어서 손가락이 살이 쪄가지고 오늘 게임에 좀 지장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이렇게 길게 쉬었으니까 또다시 존이랑 한번 인디게임을 찾아서 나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존이 들고 온 게임은 BEBOLDLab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만든 Defence Rivals : Tower War 라는 게임입니다. 타워 전쟁 이런 뜻이겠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전설 영웅 수집, 스킬 콤보 조합, 전략적 배치와 이동기를 통해서 새로운 전투 방식의 디펜스 재미를 선사한다는데요. 기존의 디펜스랑은 좀 다른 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게임은 구글 플레이에 7월 30일에 정식 출시가 되었고요. 신의 능력을 부여받은 존재들이 서로 운명으로 연결되어서 사랑과 배신, 우정과 경쟁을 펼치면서 전설 영웅으로 성장해가는 그런 스토리를 담은 영웅 서사가 조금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영웅들을 어떻게 조합하느냐, 어떻게 시너지를 내느냐, 어떻게 계산해서 팀을 꾸리냐, 뭐 이런 게 기대되는 게임인데 긴 말 필요 없이 게임에 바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내는 존인디? <laughs>
Defence Rivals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이야, 그래픽이 좀 엄청나죠? 되게 살아서 숨쉬는 이런 느낌이에요. 노래도 굉장히 웅장하고요. 출석 보상을 일단 주죠. 바로 돈부터 주고 시작하는군요. 박스! 어? 박스도 주네? 카렌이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미녀가 나오죠? 레벨업? 레벨업 결정할 겁니까? 나 지금 돈 135원인데 레벨업 해? 시작부터 한번 갑시다. 그럼 너가 나의 첫 캐릭터 아니겠어? 이야기. 야, 이 카렌의 이야기도 있네요. 어렸을 때부터 과학의 천부적인 재능을 지니고 있었던 카렌은 아버지가 죽게 되면서 어린 나이에 기업 총수가 된다. 이렇게 스토리도 있어요. 광전자포. 대충 과학 같은 느낌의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딜러고요. UIC 세계관 이야기. 아스테리아 대륙에는 태초에 7개의 왕국이 있었다. 와, 굉장히 지금 설정이 광범위하고 좋아요. 와, 이게 세팅이 엄청 자세하게 돼 있네요. 영웅들도 다 세세하게 스토리들이 있고 각자 탱커, 딜러, 서포터, 암살, 근접 이런 식으로 세분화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략을 잘 짜야 된다 라고 했나 보네. 한번 바로 한번 가봅시다. 모험 모드. 자, 이지 모드 바로 가겠습니다. 수평성 카렌만 있으면 됩니다. 카렌밖에 없습니다 사실. 배치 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 횟수는 제한됩니다. 오케이. 아, 이렇게 놔두는 거구나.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아이템 선택, 기본 해머, 기본 반지, 희귀 가면. 전체 회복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자, 들어와. 죽여. 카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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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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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저 옆에서 응원해야죠, 옆에서. <laughs> 아, 내가 끼고 있던 아이템.
Super Electron
어, 뭐야? 와우, <laughs> 방금 봤어요? 뭐 스킬 한번 딱 눌렀는데 빵! 빵 써져서 한 번에 clear.
Come, my sword will stop you.
이거 받은 거야? 나 영웅 떴어. 아! 오, oh my god.
Come, my sword will stop you.
트리스탄 떴어. 탱커입니다, 탱커. 자, 그럼 난 두 개나 있어, 두 개. 가보겠습니다. 모험 모드. 다 깨야죠, 다 깨야죠. 자, 영웅 배치 갑니다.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아, 길목에서 팰 수 있구나. 여기서 나오는 게야?
Come, my sword will stop you.
아, 일로 온다고? 오케이. 자, 공격력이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좋아. 아, 역시 한 명이 더 있으니까 손이 늘었네. 시원하다잉. 좋아, 좋아.
I will stand my ground.
오우. 아, 이게 이동 가능 횟수구나.
Super Electron
여기 위에 지금 9-9, 9/9. 이건 뭐냐면 내가 여기서 이 친구를 일로 이동을 시키면 이렇게 하나가 줄어드는 거지.
Come, my sword will stop you.
그리고 여기가 전체, 와우, 전체 애들의 내가 죽여야 되는 애들 수.
I will stand my ground.
한 웨이브 지날 때마다 아이템을 주니까 또 그것도 전략적으로 내가 이번엔 이거, 이번엔 이걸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지.
Super Electron
오케이. 과연!
All shall burn!
Oh my! 와, 멋있다. 화염방사기 들고 있는 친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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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블레이즈 희귀 등급. 게이득! 레벨업.
My sword will stop you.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그 다음에 카렌도 레벨업. 아, 경험치를 얻어야 이제 레벨업 할 수 있구나. 오!
Stop me.
알렉산더도 받았어. 오, 한 명 더.
Good, good, very good.
오, 예, DR. 자, 지금 필요한 친구들 다 얻었어요. 순식간에 5명 됐죠? 자, 전투 무섭지 않아요, 이제. 친구들의 역량을 한번 볼게요. 중간에 센터 잡고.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아, 어그로를 좀 많이 받아야 될 텐데, 이 친구가. 이게 배치를 맵마다 진짜 잘해야 되네. 한 라인만 막아주라.
Come, my sword will stop you.
이렇게 하고.
Shall burn! Who dares to stop me?
오, 시너지! 좋은데? 이렇게 됐을 때 뭔가 시너지가 확 생겼다는 거죠. 공격력 전체 5% 상승! 아, 친구 안 움직이네.
No! God, please, no!
근데 애들 잘 싸우죠?
You can't run from me.
싸우죠? 전 지금 자동 스킬 해놨어요.
Super Electron Beat!
이게 스킬 cool time 차면은 지 알아서 이제 해주는 겁니다.
You can't run from me.
팀원들이 오 구성지게 차 있으니까 딜 넣는 맛이 나네요. 듬직하이. 오케이. 이거 더 귀해 보이는 박스인 것 같은데 바로 한번 까볼게요. 과연 무엇이 나올지. Let's go. 오!
Faith will guide you.
전설 등급 AXC가 떴어요. 암살자야.
Faith will guide you. Good, good, very good.
아, DR은 서포터구나. 얘는 서포트야.
My sword will stop you.
아, 지금 와, 이게 아까 나는 이게 전체 하나의 세계관인 줄 알았는데 UIC 따로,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My sword will stop you.
포르난테 따로. 와, 이 스토리를 어떻게 다 했지? 이게 뭐야?
Faith will guide you.
미지의 균열 세계 따로. 나라마다 세계관이 다르네 완전.
All shall burn!
붐퍼트 따로. 와, 이거는 진짜 디테일하다.
Stand my ground.
그렇죠. 와, 암살자 이 친구 잘하는데?
You can't run from me.
데미지가 상당해요. 앞라인에서 지금 다 끊어주고 있죠?
Super Electron.
좋아요. 시너지 잘 받고 있고요. 이번에도 무난하게 승리할 것 같은데요. 자, 빨리 감기.
Who dares to stop me?
Super Electron Beat!
자, 힘내야 돼요, 여러분들. 마지막이거든요.
Faith will guide you. Come, my sword will stop you.
자, 다 죽이세요.
You can't run from me.
자, 게이드. 아, perfect, perfect. 보스전. 오케이. 보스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있는 그대로 업그레이드 없이 지금 나 있는 그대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일단
Come, my sword will stop you. All shall burn! Faith will guide you. Good, good, very good.
아, 이 친구 써볼까 말까.
Who dares to stop me?
지금 이 친구가 시너지가 더 좋지. 자, 5번밖에 못 움직여요. 공격력 오, 15% 초희귀칼. 오케이. 자, 들어와. 자, 보스야. 어? 바꿔줘, 바꿔줘.
Come, my sword will stop you.
Super Electron Beat!
바꿔줘.
Burn you all!
그쵸, 그쵸. 자, 하나씩 선수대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괜찮을까?
All shall burn!
여기?
I will stand my ground.
이거 죽는데 그러면?
Come, my You can't run from me.
자, 스킬 cool time 돌 때까지 또 뒤로 뺍니다.
Super Electron Beat!
자,
I'll burn you all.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이것이 바로 전략이다. 이거 아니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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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바꿔주면서 스킬 cool time 돌면 또 때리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아니야. 요것이 바로 전략이다. 예, 영웅은 이렇게 써야 된다. 자, 바로 깼죠? 아, 좋은데? 폼 개 좋은데? 폼 개 미쳤네? 자, 보상 받아야죠.
Who cross swords with me?
오! 우와, 샹위 희귀 등급이에요? 블레이즈도 효과가 되게 좋은데 한번 써보고 싶죠?
Shout.
얘는?
Who across?
자, 두 번째 보스 갑니다. 자, 레벨 순으로 일단은 리더 카렌 넣어주고요.
Let me know if you need any more parts.
이것도 왔다 갔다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Come, my sword will stop you.
자,
System error. Invalid order.
Good, good, very good.
이 친구는 도저히 못 쓰겠다.
Who across swords with me will guide you.
일단 조합이 너무 좋으니까.
System error. Invalid order.
자, 시너지가 4개나 있어요. 갑시다. 가봅시다. 자, 들어오세요. 나와. 자동 스킬 할게요. 쫄리니까. 지금 빼야 돼. 자, 2번 타자.
Come, my sword will stop you.
Super Electron Beat!
죽었다.
I'll burn you all.
안 돼! 안 돼! 어떡해.
All shall burn. You can't run from me.
어떡해.
Annihilation.
어떡해. 나의 히어로가 죽었어. 큰일 났다. 보아텡, 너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해봐. 아, 택도 없는 데미지죠?
Come, my sword will stop you.
Commence annihilation.
도와줘. 와, 세다. 와, 이거 못 깼다. 아, 이거 못 깼다. 와, <laughs> 야, 이거 못 깼어. 아, 재밌다. 아, 빨리 내 친구들이 빨리 컸으면 좋겠어요. 자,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할 건데, 야, 이거 Defence Rivals 굉장히 세계관이 엄청 디테일하게 잘 짜져 있고, 이 캐릭터들마다의 조합과 시너지, 그리고 각자의 능력들을 어떻게 배치를 해서 활용할지를 매 스테이지마다 고민을 해서 해야 되는 게 바로 전략의 핵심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짜임새 있는 캐릭터 조합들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시너지를 극대화해서 내 전투에 이득으로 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막 업그레이드를 했단 말이죠. 근데 점점 갈수록 아, 일단 신화 등급, 전설 등급 요런 친구들을 많이 써서 업그레이드를 하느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재밌어요. 영웅들이 특색이 너무 많이 있어서 너무 재밌어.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Defence Rivals 타워 워를 해봤는데 정말 여러분들 시간 가는지 모르고 게임 할 수 있을 재밌는 모바일 게임 하나 찾은 것 같고요. 꼭 한번 플레이 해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바! 안녕!